깊이 세 가지 간단하게 우리 감사할 것 찾아가지고 생활에 다시 한번 감사가 될 수 있도록 해서 아무리 억울해도 아무리 불평스러워도 아무리 힘들어도 당장 바꾸어서 또 감사라니까 무릎 꿇고 또 감사할 수 있도록요. 그지? 예? 힘든 세상 알아요. 어려운 거 알아요. 어디 힘들지 않고 어려운 세상이 어디 있어요? 이 세상이 다 힘들고 어렵지요. 그래도 오늘 범사에 감사라니 우리 한번 저는 인체를 통해서 봐요. 우리 인체에서도 이렇게 만든 거예요. 아, 얼마나 감사한지요. 네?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감사한지요. 자, 보세요. 감사할 것 첫째요. 우리 저와 여러분들 예수 믿는 자녀, 하나님의 자녀요. 믿기만 하면 모든 죄 용서해 준다 그랬잖아요. 우리 죄 용서받은 기쁨보다 그 감사보다 어디 있겠어요? 자다가도요, 내 용서받은 것 때문에 벌떡 일어나서 주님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고백해야 돼요. 예? 우리 얼굴 들으면 막 비누 가지고 닦지요? 영적으로 죄진 것들 얼마나 많아요. 그걸 어떻게 씻어내요? 그거 없으니까 우리가 기쁨도 안 되고 감사도 안 되고 막 일이 안 되잖아요. 그걸 어떻게 씻어요? 근데 우리 주님 앞에 나가서 믿기만 하면, 회개만 하면은, 용서만 들면은 주님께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? 동리서에서 본 것처럼 아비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기억하지 않는다 그랬어요. 기억이요. 저는 자녀들 키우면서 자녀가 잘못하면 기억했다가 또 잘못하면 곱빼기 해가지고 과거랑 같이 겸해서 막, 그게 인간이에요, 인간이요. 근데 우리 주님은요, 한 번 용서받은 거 정말 진심으로 주님 앞에 내 잘못했습니다 자복한 거요, 기억하지 않는데 왜? 주님 자신을 위해서. 만약에 주님께서 야, 너 이렇게 나쁜 짓 했으면 우리 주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. 그러니까 주님 자신을 위해서 우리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신다니까 얼마나 감사해요. 예? 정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산 것도 지금까지 정말이요, 얼마나 하나님의 크신 은인지 사랑인지요. 예? 살기 좋은 대한민국.